2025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어떻게 지난 한 해는 행복하셨습니까? 네? 혹시 현실적 고통이나 유혹 속에서 죄에 매여 종노릇 하지는 않으셨는지요? 우리가 1년을 살아오는 동안에도 세상의 범죄들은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뉴스를 보기가 두려울 정도였어요. 지금까지 평화로웠다고 생각했던 그런 나라들에서 끔찍한 테러들이 늘 잇따라 일어나고 있어요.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이 한반도에서의 평화는 좀처럼 진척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어려운 지난 몇 년간을 지나기도 했어요. 사람들은 여전히 죄의 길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의의 자리로 돌아오기를 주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하루에 몇 건씩 발생하는 그 엽기적인 범죄 사건들로 인해 늘 긴장감이 돕니다. 길을 가더라도 이게 항시 안심하지 못하는 그런 시간들을 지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을 함부로 죽이고 시신을 유기하는 잔인한 수법에 치가 떨릴 지경입니다. 죄의 종들이 어둠 속에서 방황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디 그뿐입니까? 권력자들의 탈선과 방탕의 소식에 이어서 한창 인생의 푸른 꿈을 그려야 할 우리 젊은이들이 저지르는 그 폭력과 마약으로 얼룩진 여러 가지 범죄 등등을 보면 인생은, 세상은 절망의 자리에 떨어진 듯 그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도대체 이 세상이 어찌하려고 이러는가 싶기도 해요. 어느 외딴 시골 강가에 사는 모녀가 있었습니다. 이 어머니는 딸과 함께 여관을 조그맣게 지어놓고 운영하면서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근데 실제의 목적은 오래전에 집을 나간 그 아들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를 가야 할 상황에도 이사를 가지 않고 아들 돌아오기만 바라고 기다리고 있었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무서운 죄가 이 모녀를 덮게 되어집니다. 모녀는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 부유해 보이는 투숙객들을 유혹한 다음에 독약을 먹여서 죽이고 그리고 돈을 빼앗은 후에 그 시신을 강물에 내던져 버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청년도 그렇게 죽이고 그 시신을 강물에 던진 후에 이제 지갑에서 돈을 꺼내면서 우연히 신분증을 보게 되는데, 이야기 흐름상 어떻게 했어요? 바로 그 젊은이가 그렇게 애타게 기다리던 그 아들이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모녀는 크게 슬퍼하면서 그 아들을 던진 강물에 그들도 함께 뛰어들어 죽게 되는 것으로 그 이야기는 마무리가 됩니다. 이것은 알베르 까뮈의 오해라고 하는 희곡 작품이에요. 인간을 절망시키고 불행하게 하는 것은 오해와 불법임을 알리고자 하는 이 작가의 의도를 읽을 수 있어요. 오해, 불법, 그런 것들이 늘 문제를 만들게 되고 어려움을 겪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까뮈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방인, 그 이방인의 주인공 메르소를 통해 인생을 무의미하게 보는 한편 인간의 부조리를 세상에 고발하려 합니다. 대단히 큰 부조리만 아니라 아주 작은 불합리한 일들을 떨쳐버려야 된다는 거죠. 종교적 가치와 사회적 관습으로부터 멀어진 그런 존재를 가리켜서 이방인이라고 합니다. 공동체 안에 있다고 해서 아닌 것이 아니라 신령함을 포기한 신앙생활도 이방인으로 사는 것일 수 있다는 걸 우리들에게 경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2026년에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죄의 종노릇을 그치게 해주실 의로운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 들려옵니다. 6절과 7절에 보시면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홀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에는 죄에 매여 종노릇하고 있던 나 자신의 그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혀 죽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그리스도를 따라 다시 살게 된 우리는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은 사람, 즉 의인이 되어 새롭게 우리 주님 앞에 서야 된다는 거예요. 죄의 종은 죽고 의의 사람으로 다시 사는 대전환의 경험을 해야 할 그런 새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의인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가, 그것을 알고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인이 할 일 그 첫 번째로 뭘 꼽아주시냐면 알아야 된다. 알아야 된다. 6절과 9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속담이 있잖아요. 알아야 면장도 한다고. 특히 여러분, 우리가 살고 죽는 문제예요. 살고 죽는 문제인데 제대로 잘 알아야 되는 거죠. 성경은 인간이 죄에게 종노릇하고 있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죄가 인격화되어서 주인 노릇을 한다고 그렇게 묘사를 하고 있음을 봅니다. 이 로마서는요, 잘 아시는 대로 바울 사도가 로마 사람들에게 보낸 서신입니다. 당시의 로마인들은요, 자기들의 주인이 황제다, 우리는 그에게 속해 있다 하는 이 주종관념이 아주 철저했어요. 그뿐 아니라 노예 제도를 통해 종노릇이 무엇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거기서 해방되기 원하는 그 자유의 기회를 노예들 입장에서는 늘 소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력이 대단한 죄씨 집안의 종으로 살다가 거기서 벗어나 의씨 집으로 가서 자유민이 되었다라는 비유적 표현에 아주 익숙해 있어요. 오늘 말씀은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전에 죄씨 집안의 종으로 살던 우리가 이제는 의씨 집안의, 의씨 집안의 아들로 딸로 그렇게 살게 되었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죄씨 집안에서 완전히 죽어버리고 의씨 집안으로 옮겨 새로운 의인이 되는 이 믿음의 때를 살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인간이 죄씨 집안에서 벗어나려면 우리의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 말씀하고 있어요. 이기와 욕심, 거짓과 술수로 넘쳐나는, 하나님 모르게 안 되는데, 목사님 모르게 안 되는데, 사람들 모르게 안 되는데, 그런 어리석은 일들을 끊임없이 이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옛사람은 아담 안에서 범죄를 계속해온 우리 자신, 곧 죄로 물든 나의 자아를 가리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 내 옛날의 자아를 어떤 방법으로 불러내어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을 것인가? 그리고 지금 죄인으로서의 내 모습은 도대체 어떤 상태에 처해 있는 것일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제대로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의인이 해야 할 첫 번째는 알아야 한다라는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우리가 알거니와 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의인이 되려 하는 사람은 최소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종노릇을 하지 않겠다라는 결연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의미도 함께 알아야 된다 말씀하고 있어요. 9절을 보세요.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죄와 사망은 다시 우리의 주인이 될 수 없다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올 한 해 성경을 열심히 읽은 이유도 다른 데 있지 않아요. 항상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들으면서 이 영적인 진리를 깨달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크리스찬의 의무라는 거예요. 의인이 되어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우리는 적어도 기억하세요. 십자가, 죄, 부활, 그리고 옛사람이 죽는다라는 의미를 잘 알아야 됩니다. 새로운 해를 맞으면서 우리는 이 의미를 알고 나아가 부활과 성령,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의미를 제대로 잘 알아야 할 것입니다. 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하면서 진리를 더 알아가려는 노력. 그래서 항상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우리 주님의 예배에 더 열심히 있게 참여하면서 영적인 안식을 온전히 얻어가는 복된 한 해의 노력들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의인의 할 일 두 번째로 말씀하는 것은 믿어야 한다고 8절에 말씀해 주고 있어요. 8절을 보실래요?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우리 믿음의 핵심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잖아요. 이걸 믿어야 천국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홀로 죽고 다시 살아나신 것이 아니라 그때 죄인이었던 나도 함께 죽고 부활하게 됨을 믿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궁극적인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들어보세요. 고린도전서 15장 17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그 뒤에 20절에 가보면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부활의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감동적인 저술로 우리에게 잔잔한 기쁨을 선사했던 맥스 루케이도 목사는 곤고한 날의 은혜라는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나는 거울 속을 응시합니다. 거기에 실패를 거듭한 내가 서 있습니다. 그는 다시금 주인을 실망시켜드린 자입니다. 그러지 않겠다고 약속도 했습니다. 하지만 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나는 담대하게 나서야 할 때 침묵하고 말았습니다. 일어서야 할 때 앉아 있었습니다. 유명한 저술가인 이 목사님도 거울을 들여다볼 때마다 실패자의 모습을 떠올린구나. 예? 이것을 생각하니까, 예? 어찌 보면 저 자신도 우리도 거울을 보기가 두려워질 거예요. 솔직히 그거 신경 쓸 버릇 없이 찢고 바르고 하느라고 정신없는 분들이 대다수이지만, 적어도 영적인 통찰을 간절히 원하는 분들은 이분의 이 마음 같은 고백이 이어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루케이도의 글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당신도 거울 속을 응시해 보세요. 거기서 죄인 하나를 보게 됩니다. 실패자를 봅니다. 약속을 지키지 못한 자를 봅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거울 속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모든 것을 잃어버렸지만 손가락에 은혜의 반지를 끼고 우리 아버지의 품에 안긴 탕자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거울 속에 나타난 이 죄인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거울 속을 비추면 거기서 전혀 새로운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은혜의 눈으로 보면 전혀 새로운 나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글은 이렇게 마무리가 돼요. 우리의 눈은 자신의 실수를 바라봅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은 구세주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눈은 자신의 죄를 바라봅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은 구세주가 흘리신 보혈을 바라봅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다시 살게 하는 거죠. 저는 그래서 자주 하늘을 본다고 그랬잖아요. 아니, 하늘을 보는 게 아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을 본다고. 여러분, 죄인의 눈으로 그렇게 세상을 보고 나 자신을 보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내미신 손을 꼭 붙들고 의씨 집안의 사람으로 다시금 회복될 나의 귀한 모습들을 이루어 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인이 할 일, 그 마지막 세 번째는 드려야 된다라고 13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의인으로 살아가는 동안 계속 해야 될 일이에요. 이전에 우리를 망가뜨린 죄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내주지 말고 철저히 방어하라는 말씀과 함께 하나님 앞에 반드시 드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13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3절 시작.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드리며 드리라 거듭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헌신하는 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드린다고 하면 먼저 물질을 생각하기 쉽고 이어서 시간이나 노력을 다해서 봉사하는 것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러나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헌신이 단순히 물질이나 시간으로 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하고 있어요. 그럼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드리길 원하십니까? 의를 이루기 위한 도구로서, 예? 의의 도구로, 의의 무기로 내 몸, 내 자신을 드려야 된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죠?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걸 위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고 살아야 된다. 내 맘대로 자꾸 살려고 하지 말아야 된다. 내 맘대로 하려는데 왜 목사님이, 예? 성가시게 왜 그럽니까? 예? 왜 그러겠어요? 네 맘대로 사는 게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살아야 된다. 이거 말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죠.
그러자고 목사가 강단에 서는 거 아니에요. 예? 내 맘대로 살지 말고 아버지 뜻대로 주 뜻대로. 제가 언제나 강조하는 거잖아요. 불의의 무기로 나를 죄에게 주지 말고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야 되니까. 바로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몸은 죄에게 내주든지 하나님께 드리든지 둘 중에 어디엔가는 바치게 되어 있어요. 이 세상에는 죄를 향해 온 몸을 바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세상에만 아니에요. 교회를 다니고 중직을 맡고서도 하나님께보다는 세상에 더 많이 바치고 사는 그런 것 같은 분들이 많이 있어요. 물질도 바치고 시간도 바치고 더 안타까운 건 그 몸을 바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즐길 땐 좋지요. 그러나 여러분, 그게 우리 삶이 아니잖아요. 예? 오늘의 본문에서는 내 몸, 즉 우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죄에게는 불의의 무기로 내주지 말라 하는 말씀도 하고 있어요. 의인화된 죄는 무서운 힘을 갖고서 우리를 자꾸 압박합니다. 잘 아는 바와 같이 로마의 군인은 황제의 병사가 되어 고된 훈련을 받았어요. 자기 삶에 얽매일 수 없어 일상생활이나 가정생활이 자유롭지 못할 지경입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 병사의 생활에 비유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복무하는 자들이라 하는 말씀을 디모데후서 2장에 잘 말씀하고 있잖아요. 크리스찬은 군대에 소집된 병사들입니다. 이거는 남녀노소가 없는 거예요. 예? 투철한 군인 정신을 가진 사람만이 우리 주님께 온전히 헌신할 수 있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 점에서 주님의 좋은 병사가 되기 위한 노력은 일생을 두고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은퇴하시는 분들도 은퇴했다고 끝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 은퇴했다고 끝난 줄 아는 사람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그건 제대로 신앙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인생이 끝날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께 가는 그날까지 주님이 나에게 원하는 의의 무기로서의 나의 삶을 온전히 드려야 되는 거예요. 여기 분명히 불의의 무기와 의의 무기가 있다고 말씀해요. 군인이 되면 적과 싸우기 위해서 반드시 무기를 소지하게 됩니다.
병사의 몸이 곧 무기가 됩니다. 실제로 잘 훈련된 병사들을 보면 그 온 몸이 무기잖아요. 가끔 이렇게 영화들 같은 거 보면은 온 몸이 여기저기가 다 무기로 활용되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마찬가지. 이제 우리는 내 지체가 죄의 손안에 있는 무기가 되든지, 거짓과 술수로 사는 그 불의의 무기가 되든지, 아니면 우리 하나님께 헌신하는 의의 무기가 되든지, 이 둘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죄는 우리를 유혹하여 불의의 무기가 되게 하려고 무진장 애를 씁니다. 그리스도의 군인은 이를 단호하게 배격하고 의의 무기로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 안에 쉬는 2026년을 살지만 늘 예배를 드리고 깨어 기도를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전도의 결실을 우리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면 불의의 유혹이 절대 우리를 침투할 수 없고 우리가 드린 그 모든 의의 무기로 우리 하나님께서 마음껏 우리를 기뻐하시며 주 안에서 잘 쉬는 영적인 재충전의 역사를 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 가지 일을 하는 의인의 길은 진정 복된 삶입니다. 하늘의 은혜를 바라는 의인은 알고 믿고 드리는 일을 계속하며 그 인생을 살아갑니다. 알기는 하지만 믿지는 못하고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께 헌신하지 못하는 삶은 늘 위태로워. 목사를 노심초사하게 하고 걱정스럽게 하며 살아갑니다. 아직 죄씨의 집안을 벗어나지 못한 탓에 의씨 집안의 은혜와 복을 마음껏 경험하고 누리지 못하는 슬픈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의가 없는 실존의 인간은 죄의 절망에서 결코 벗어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거예요. 울어도 못하고 힘써도 못하고 참아도 못해요. 정말로 우리 삶의 한계를 여실히 보여주는 찬송이 있잖아요. 사실은 오늘 마지막 주일이 아니었으면 그 찬송가 544장을 불렀을 거예요. 제가 이 설교 원고에다 가로 열고 544장이라고 적어놨었거든요. 근데 마지막 주일에 오늘 설교를 하게 되니까 그 찬송을 못하게 됐는데, 어떻든 여러분 잘 기억하는 찬송이잖아요. 울어도 못하네, 참아도 못하네, 힘써도 못하네. 예? 그런데도 어떻게 할까? 그 544장 후렴 부분에 보면 이 절망들을 말하다가 이에 대한 답을 명확하게 가르쳐 주잖아요. 믿으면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할렐루야. 영원 삶을 얻네. 실존의 절망에서 헤쳐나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냐? 그리스도와 함께 죄를 못 받고 의인의 길로 옮기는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나가는 시간과 오는 시간이 서로 멀지 않잖아요. 순간순간, 예? 지나오는 시간이 끝나고 새로운 시간이 시작되는 걸 매 순간순간 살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죄와 의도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아요. 예? 느끼시잖아요. 죄라고 하는 거, 의라고 하는 거. 우리가 예수 믿은 지 수십 년을 꼽지만 이거 순식간이에요. 순식간. 멀지 않아요. 그래서 도처에 십자가가 있는 거예요. 저의 삶의 주변에는 늘 십자가가 있어요. 예? 십자가는 우리 삶의 주인을 바꾼 대사건, 은혜의 사건이니까. 죄에서 벗어나 의와 생명을 얻음으로써 우리 존재의 근원을 완전히 개조해버린 변화가 이 십자가로 통하여 우리에게 일어났어요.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우리 모두 의의 성을 지키는 그리스도의 병사가 되어서 밝아오는 새해의 아침을 기쁘게, 환하게, 깨끗하게, 순수하게, 순전하게 잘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행복한 신앙의 2026년이 되기를 우리에게 이 큰 은혜를 허락해 주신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죄씨 집안에 헤매고 살던 우리가, 죄의 종으로 살던 우리가, 불의의 무기로 우리를 쉽게 쉽게 내어주던 우리가, 예수를 믿은 지 수십 년은 꼽을 줄 알면서 예수 믿는 사람다운 삶을 보여주지 못하는 그런 우리가, 아버지 다시 한번 무엇을 알아야 되는지, 무엇을 믿어야 되는지, 무엇을 드려야 되는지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중요한 행사들이 있어 짧게 전한 말씀일지라도 이 말씀 속의 핵심을 잘 분별하게 도와주시고 2026년 새해에는 제대로 더 잘 알아가는 신앙이 되게 하시고 아는 바를 믿게 하여 주시고 믿는 바를 헌신으로 우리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